안녕하세요. 한스쿠킹 요리연구가 한명숙입니다. 오늘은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는 국민 밑반찬 진미채 볶음 할 건데요. 요 맛있는 진미채에다가 땅콩까지 같이 넣어서 진미채 땅콩 볶음 만들어 볼게요. 진미채 이렇게 준비가 됐는데요. 요거는 길이가 이렇게 길지 않게 길이가 잘려서 나온 제품을 제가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보고 길이가 너무 긴 거는 가위나 손을 이용해서 먹기 좋은 길이 한 육, 칠 센티미터 정도 되도록 이제 잘라주세요. 진미채 이백 그램 이렇게 이제 준비를 했고요. 요거를 보통 양념에 묻혀가지고 이제 볶아주시면 진미채 볶음이 되는데, 저는 여기에 나중에 오징어가 딱딱해지는 것도 방지하고 오징어에서 나는 약간의 비린내 이런 것도 잡아주기 위해서 오징어를 일 차 밑간으로 묻혀 놓을게요. 그래서 진미채에다가 마요네즈, 마요네즈 넣어주시면 마르지 않고 좀 식감을 부드럽게 또 양념끼리 너무 달라붙거나 엉기지 않게 해준 효과가 있어서 마요네즈를 너무 많이 넣으시면 또 마요네즈 맛이 나서 느끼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딱 한 큰술 이백 그램 기준 하셔서 이렇게 알뜰하게 그릇까지 다 닦아서 한 큰술을 넣고 이렇게 오징어에다가 묻혀주세요. 육안으로 보니까 이렇게 마요네즈가 겉돌거나 이런 느낌은 들진 않죠. 그래서 일 차적으로 마요네즈로 오징어채 이렇게 진미채에다 코팅을 하신 다음에 두 번, 두 번째 비법 재료 뭐 넣을 거냐면 케찹을 넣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케찹에 들어있는 새콤한 성분 자체가 비린내를 잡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케찹에 감칠맛이 있죠. 그래서 토마토의 감칠맛도 더해서 진미채를 비린내는 잡고 맛은 훨씬 더 좋게 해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충분히 주물러서 골고루 맛이 배일 수 있도록 만져주세요.
이렇게 케찹을 넣어서 무쳤는데요. 케찹 맛이 두드러지지 않도록 이렇게 살짝만 마요네즈와 케찹을 사용을 해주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이제 골고루 이제 버무려졌고요. 땅콩 다지는 사이에 잠깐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이제 두었다가 사용을 할게요. 이제 땅콩을 준비를 했어요. 저는 국산 땅콩을 제가 껍질을 벗겨서 이제 준비를 했는데, 요거를 그냥 넣으시면 너무 크기가 크니까 굵직하게 적당히 다져서 사용을 할 거거든요. 다지실 때 이거 도마에서 그냥 다지시면 튕겨 나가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키친타월을 도마에다 좀 놓고 다져주시면 튕겨나가지 않게 쉽게 다지실 수가 있습니다. 진미채에다가 땅콩을 저는 좀 넉넉하게 넣었어요. 그래서 땅콩 지금 한 컵, 무게로는 약 한 백이십 그램 정도 굵직하게 이렇게 썰어서 오징어와 함께 이제 볶아주시면 더 고소한 느낌의 맛으로 드실 수가 있죠. 이렇게 굵직하게 다졌고요. 땅콩 대신에 아몬드 슬라이스나 호두 같은 거 넣어주셔도 괜찮습니다. 키친타월 위에서 다지니까 튕겨나가지 않게 이렇게 깔끔하게 다지실 수가 있죠. 진미채 이렇게 십 분 정도 이렇게 마요네즈하고 케찹 버무려서 뒀거든요. 여기에다가 이제 고추장 양념 버무려서 볶아주시면 맛있는 진미채 볶음 이제 완성이에요. 양념 해볼게요. 그래서 고추장 넣어주시고, 땅콩을 한 컵이나 넣었기 때문에 여기 진미채 양념 좀 넉넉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고추장 이제 네 큰술 해주시고, 여기에다 설탕도, 고추장이 좀 넉넉하게 들어갔으니까 설탕 넣어주시고, 그리고 맛술, 좀 촉촉하게 양념이 잘 배일 수 있도록 맛술, 맛술 대신에 청주 넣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올리고당. 빛깔 선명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저는 고운 고춧가루, 굵은 거보다는 고운 거 넣어주셔야 빛깔도 훨씬 더 매끄럽고 선명해지고 좋습니다. 여기에 이제 다진 마늘, 장갑을 끼고 빨간색이 나오도록 골고루 잘 묻혀주세요. 이렇게 이제 빨갛게 묻혀졌어요. 기름을 두르고 은근하게 볶아주시면 돼요. 팬이 은근하게 달궈졌어요. 기름 많이 두르지 마시고 반 큰술 정도만 식용유를 아주 가볍게 둘러주신 상태에서 이렇게 빨갛게 먹음직스럽게 이제 묻혀진 이제 진미채를 넣고 볶으시는 거예요. 너무 달궈지면 안 되고 소리가 가볍게 나고 있죠? 음, 볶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 삼 분 정도 볶았더니 이제 오징어가 이렇게 축축 늘어지면서 이제 양념이 배이면서 잘 볶아졌어요. 그럼 여기에다가 굵게 다져 놓으신 땅콩 한 컵, 다른 견과류, 뭐 해바라기 씨, 호두, 아몬드 다 괜찮습니다. 집에서 잠자고 있는 견과류 있으면 이제 다른 거 같이 넣고 사용하셔도 돼요. 저는 워낙 오징어랑 땅콩하고는 궁합이 잘 맞죠? 그래서 오징어를 딱 한 습, 한 젓가락 이렇게 들면 땅콩이 이렇게 줄줄 붙어서 따라오죠. 드셨을 때 훨씬 더 고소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 땅콩 넣고 한 일, 이 분 정도 이제 가볍게 볶아주시면 진미채 땅콩볶음 완성이에요. 이렇게 땅콩에도 양념이 이렇게 골고루 이제 묻어지면서 이제 볶아졌죠? 그럼 마지막에 불 끄시면서 참기름 살짝, 그래서 고소한 풍미 마지막으로 한번 살려주시고, 그리고 저는 통깨도 넣습니다. 그릇에 담아주시면 완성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